살아있는 인간은 반드시 퇴장하기 마련입니다. 코끝의 호흡이 멎으면 인생 무대에서 퇴장해야 합니다. 살아있는 동안에도 때가 되면 자신의 직책이나 자리에서 퇴장해야 합니다. 하지만 인간의 퇴장은 퇴장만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인간의 퇴장은 언제나 새로운 차원의 등장으로 이어집니다. 은 30냥에 예수님을 배신했던 가롯 유다는 스스로 목을 메어 죽었습니다. 인생 무대에서 퇴장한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그는 다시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진리를 짓밟는 인생이 얼마나 비참한 결과를 초래하는지 오늘도 뭇사람들을 향해 웅변하고 있습니다. 본문의 청문회장에서 모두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기도하노라고 당당하게 선언했던 바울은 로마에서 참수형을 당해 죽었습니다. 역사의 무대에서 퇴장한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바울 역시 다시 등장했습니다. 그리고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 안에만 후회 없는 영원한 생명의 삶이 있음을 이 순간에도 우리 모두를 향해 역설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세상적으로는 비록 가진 것이 없고 보잘것없다고 할지라도 바울처럼 세상 사람들을 향해서 여러분들 모두 나와 같이 되기를 하나님께 기도하노라고 당당하게 선언할 수 있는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지금 살아가고 있습니까? 최근에 부산에서 살고 있는 분으로부터 편지를 받았습니다. 올해 48세의 남성인 그분의 직업은 한의사라고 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고등학교를 졸업하기까지 교회 생활을 열심히 했던 그분은 대학 진학 이후에는 거침없이 마음 내키는 대로 살았다고 했습니다. 그러던 중에 몇 해 전 우연히 우리 교회 설교 동영상을 접하게 되면서 우리 교회의 주일 예배와 수요 성경 공부 동영상을 처음부터 순서대로 모두 시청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자신의 생각과 행동, 말과 몸가짐이 바뀌는 것을 보고 그분 자신이 놀랐습니다. 모든 것은 랜덤이고 양심껏 살면 된다던 그분의 사고방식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섭리이고 말씀대로 살지 않으면 안 된다라고 바뀐 것입니다. 인생의 출발점이 달라진 것입니다. 그리고 그분은 편지에서 자신의 결심을 밝혔는데 해당 부분을 그분의 허락하에 읽어드리겠습니다.
오늘 오전 한 통의 전화를 받았습니다. 제게 치료를 받아오시던 환자분인데 보험과 관련된 직업을 가진 중년 여성분이죠. 전부터 여러 환자들에게서 그 여성분과 같은 요구를 꽤 많이 받아왔는데 얼마 전까지는 제 마음에 전혀 갈등이 없던 일이었습니다. 그분이 요구하신 요지는 간단합니다. 다치거나 아플 때를 대비해서 보험을 들어둔 것이 있다. 그런데 이 보험의 혜택을 받으려면 상해로 인한 손상, 즉 넘어지거나 염좌 등으로 몸을 다쳐서 치료를 받을 때만 가능하다. 내가 지금 실제로 다치지는 않았지만 차트 내용에 그런 내용을 적어 놓고 치료를 해달라. 한약도 치료를 목적으로 투약하는 것으로 처리해달라. 물론 실제 진료받고 싶은 것은 내가 현재 불편한 증상을 목표로 약도 지어주고 침 치료도 해달라는 것이다. 지금까지 다른 병원과 한의원에서도 다 그렇게 처리해 주더라. 거기서도 당연히 그렇게 해주겠지. 사실 이런 환자는 다루기가 쉽습니다. 진료비가 얼마나 나오든 어차피 그 돈은 보험사로부터 피드백을 받을 돈이라 진료비에 연연해 하지도 않으며 시원시원하게 치료받고 기분 좋게 가시며 다른 환자들까지 소개하며 모시고 오는 경우도 흔하거든요. 의사 역시 기분 좋게 진료하게 되니 환자는 그 의사 시원시원하고 말이 통한다는 느낌을 갖게 되는 것이죠. 저는 그분께 일단 내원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만나서 이야기하자고요. 단칼에 거절하지 못한 것이 아닙니다. 대면이 아닌 전화 통화였기에 자칫 마음을 상하게 해드릴 수 있어서였습니다. 그게 위법이고 편법이며 거짓이라는 사실을 그분은 누구보다 잘 압니다. 직업이 보험 관련 업이니까요. 그분께 그게 왜 안 되는지의 설명은 전혀 필요가 없는 셈이지요. 정말 필요한 일은 제가 왜 그렇게 하지 않는지를 말씀드리고 그래도 이해를 못하시면 무료로 진료를 해드리고자 함이었습니다. 한의사로 살아오다 보니 이런 경우는 가르치고 훈계해서 될 일이 아니라는 것을 알게 되더군요. 그분이 원하시는 것을 해드리되 보험사가 안아야 할 손해를 기꺼이 제가 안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다만 이번에는 그렇게 해드리되 그 후로는 정직하게 진료하고 싶으니 도와달라고 정중하게 부탁드릴 예정입니다. 그게 싫으시면 아마 저를 떠나시겠지요. 한의원도 한의사도 지천으로 널린 세상이니까요. 그분은 아직 내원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결심했죠. 그런데도 굳이 이 편지를 쓰는 이유는 이런 유혹이 앞으로도 계속 있을 것이고 그때마다 제가 100% 승리할 것이라는 장담을 못하겠기 때문입니다. 어쩌면 이 편지는 제가 제 자신에게 쓰는 편지라고나 할까요? 그리고 하필 그 환자분의 전화를 받을 때가 목사님의 책 인간의 일생 끝부분을 읽고 있을 때였습니다. 우연이 아니라는 확신이 들더군요. 왜 하필 그 타이밍에 그런 전화가 왔는지. 아마도 그 타이밍이 아닌 때에 그 전화를 받았다면 이런 결심을 못했을 것 같습니다. 그 돈 몇십만 원 있어도 살고 없어도 사는데 저도 앞으로는 그냥 이래 살다가 죽어불라고예. 마지막 부산 사투리의 문장은 저도 앞으로는 그냥 이렇게 살다가 죽겠습니다 라는 말입니다. 보험금과 관련된 부정진료비 문제가 사회 문제로 대두되어 있는 요즘에 이렇게 정직한 의사로 살아가려고 애를 쓰는 그리스도인을 만나는 것은 얼마나 감동적인 일인지 모릅니다. 이분이 이렇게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한 이분의 퇴장은 반드시 새로운 등장으로 이어질 것이요. 이런 분들에 의해 역사의 지평이 새로워질 것입니다. 이분이 편지에서 언급한 책 인간의 일생은 제가 10여 년 전에 청년들을 위해서 네 번째이자 마지막으로 집필한 청년 서신으로 그 책의 주제가 퇴장과 등장입니다. 그리고 10여 년 전 제가 스위스에서 귀국한 이후에 어느 원로 목사님과 나눈 대화 내용으로 그 책을 끝맺었습니다. 모 교단의 총회장을 역임한 그 원로 목사님은 제가 10년 동안 주님의 교회에서 어떻게 목회했는지, 제가 3년 동안 스위스 제네바 한인교회를 섬기면서 왜 제 가족들을 스위스에 데리고 가지 않았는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분은 목사로서 제 소신을 지키기 위한 제 삶의 방식을 다른 목사님들이 달가워하지 않는 것 때문에 그것을 안타까워하면서 일평생 목사로 살기 위해서는 먼저 목사 세계에서 환영을 받아야 삶이 고달프지 않다고 충고도 해 주었습니다.
그분과 관련된 인간의 일생의 마지막 에필로그 내용이 이렇습니다. 한 분야의 원로와 함께 그분의 자동차로 먼 길을 다녀온 적이 있다. 연로의 그분 취미가 자동차 운전이기에 그분은 왕복 5시간 이상 소요되는 거리를 오가는 내내 당신의 대형 승용차를 직접 운전하셨다. 운전 중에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날의 드라이브가 끝날 즈음 이렇게 말씀하셨다. 이 목사, 나는 젊어서부터 자동차 운전을 좋아했지. 그 덕분에 자동차를 편하게 타는 방법을 터득했어. 자동차가 거친 길을 달리느라 흔들리면 나도 따라서 함께 흔들리는 거야. 자동차는 흔들리는데 나는 흔들리지 않으려고 버티면 도리어 피곤해지기만 해. 근데 말이야, 인생도 이와 똑같아. 세상이 흔들리는 대로 함께 흔들려야 인생살이가 편해져. 온 세상이 흔들리는데 혼자 꼿꼿하려면 피곤해지는 법이야. 그리고 잠시 침묵하던 그분이 그분의 방언으로 내게 물으셨다. 내 말 알아들을란가? 왜 그분의 말씀을 알아듣지 못하겠는가? 이 목사, 그렇게 꼿꼿하게만 살려 애쓰지 말고 이젠 좀 적당하게 살아. 자네도 나이 50을 넘었는데 편하게 살아야지 뭘 그래. 물론 그분은 나를 사랑하고 위해서 하신 말씀이었다. 내가 그분께 대답드렸다. 네, 물론 알아듣습니다. 그러나 그 답변의 의미가 무엇인지는 그분이 알아듣지 못하셨다. 나는 이런 의미로 답변 드렸던 것이다. 물론 알아듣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 살다가 죽겠습니다. 이유는 간단하다. 인간의 퇴장은 등장이요. 바른 퇴장과 등장만 역사의 지평을 새롭게 함을 믿기 때문이다. 그래서 나는 나의 일생이 다하도록 진짜 크리스천으로 살다가 죽고 싶다. 사랑하는 청년아, 그대 역시 이 길을 가지 않겠는가?
우리에게 지닌 것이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보잘것없는 존재라 할지라도 바울처럼 세상 사람들을 향해 여러분도 모두 우리처럼 살아가기를 하나님 앞에 기도하노라고 당당하게 선언할 수 있는 이 길을 흔들림 없이 걸어갈 때 언젠가 우리의 코끝에서 호흡이 멎는 순간 우리의 퇴장은 반드시 새로운 등장으로 이어질 것입니다. 그리고 그 당연한 결과로 다가오는 역사의 지평이 새로워질 것입니다.